아!
아!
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아, 오, 뭐야.
개피.
나는 개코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여기야.
야, 거기 있다.
감사합니다.
잡았다. 야!
안 돼.
인간미. 아, 연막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할아버지.
인정.
연막 어디 깔아야 돼요, 그러면?
나도 모르.
뭐야?
아니, 근데 솔직히 우리가 진입하는 구간에 연막을 이땅으로 깔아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진입하냐, 임마.
할아버지 랩 잘하시네요.
아니, 솔직히 생각을 좀 해봐라. 우리가 진입해야 되는데 진입하는 구간에다 연막을 깔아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? 아!
알았어, 나 이제 배웠어. 나 이제 배웠어. 다시 깔 수 있어.
미니맵으로 어디다 연막 깔지 먼저 핑 찍고 들어가봐.
방금 핑 찍었었는데? 여기랑 여기.
좋아, 그렇게 연막 깔고 들어가자.
오케이.
네 상대는 나다.
할배 좆됐어!
어, 할아버지!
야마 아닌데.
아!
집중한다. 불안정화 개시.
아이소 아군 이 치약 지렸다.
아이고야.
이야, 우리 팀 최고!
공격팀 승리.
소녀야, 하렘이다.
아,
이거 꼭 클러치해야 한다. 꼭 클러치해야 한다, 소녀야.
어, 할아버지, 할아버지.
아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까비. 피닉스야, 하렘이다. 이거 꼭 클러치해야 한다. 까비.
자, 날아가. 아, 기절봇이 당했어. 지원봇 가자. 지원봇이 당했어. 폭파봇 지옥.
나이스 할배.
잘했어, 친구.
아, 이게 게임이지. 아,
문제 없어. 처치 완료. 요동봇
내 땅에서 내 법대로.
아!
충격 화살.
이야! 이야! <laughs> 야, 뭐냐 이거?
이게 나라고.
야, 이거 이거 진짜 지렸다 이거. 가자. 들어가자. 진짜 가라 그냥. 아, 나이스! 믿고 있었다고. 이야, 이거지. 믿고 있었다고.
네? 우리 제트 제가 두 눈으로 응? 똑똑히 봤다니까요. 응?
내가 봤어. 나도 봤다니까. 뭐요?
누가 엄살당해.
뭔 일이요? 뭐 뭐요?
삼십, 삼십. 삼십, 삼십.
카미카제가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. 이기면 장땡.
아니 그냥 바로 걸었으면 되는데.
어, 뭐야? 어? 씨발 꽁킬 못 참지.
이동 봉쇄. 공수교대전.
<laughs> 여기 돌. 야, 씨발놈들아!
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구슬 없어서 이게 안 온다 이게. <laughs> 오네.
내가 이동 봉쇄.
아 씨발.
오, 오 뭐야? 우와, 우와! 이거 뭐야? 나 이거 어떻게 했지? 자, 곧 나옵니다. 여기 있다가 하나, 둘, 셋. 통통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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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이야, 지렸디! 뭐야? <laughs> 씨. <laughs> 오케이, 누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십칠.
아!
아니. 아, 한 대인데. 아. 아, 근데 존나 아깝네. 한 대였는데.
내가 세 명이나 잡았어. 캐레!
공격팀
캐레! 아, 진짜 얘들아 게임을 이렇게 하는 거야, 알았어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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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사진 찍어?
찍어야지 우리.
어, 나 진짜 뭐야? 중앙에서 적 발견. 기절봇 출동.
여기 여기 어때 여기
누가 있어?
아, 지렸다.
야, 이게 스토리구나.
그러니까 여기서 뭐해?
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정신, 어, 이거.
어, 쉣, 뭐야?
수비팀 승리.
음.